여러분, 지난 시간에 이 만화를 가지고 직접 이야기를 만들어 보셨나요? 오늘은 제가 이 만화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? 내가 대학에 다닐 때 케이팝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. 그때 우리나라에서 케이팝이 유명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이다. 나는 특히 아이유를 좋아하는데 아이유의 모든 곡은 멜로디가 참 좋을 뿐만 아니라 가사도 정말 좋다. 내가 한국 친구 한 명을 사귀게 된 것도 케이팝 덕분이다. 어느 날 교실에 앉아 있었는데 한 사람이 내 옆자리에 앉았다. 한국 사람이었다. 나는 말을 걸고 싶어서 무슨 말을 할까 고민하는 중에 케이팝이 떠올랐다. 이 친구는 헤드폰으로 음악을 듣고 있어서 내가 어깨를 톡톡 쳤다. 나는 이 친구에게 케이팝을 좋아하냐고 물었다. 이 친구는 그렇다고 했고 자기는 아이유의 팬이라고 했다. 나도 아이유 팬이라고 말했고 우리는 계속 대화를 이어갔다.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베스트 프렌드가 되어 룸메이트로 같이 살고 있다. 케이팝 덕분에 나는 좋아하는 음악도 생기고 가장 친한 친구도 얻게 되었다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중요한 문법 몇 개 확인해 볼까요? 먼저 내가 대학에 다닐 때, 이거는 어떤 시간을 이야기하는데 물론 여기가 지금 과거지만 과거의 시간을 이야기할 때도 다닐 때 괜찮아요. 물론 다녔을 때, 다녔을 때 해도 괜찮고 다닐 때 해도 괜찮아요. 둘 다 과거의 의미가 있어요. 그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둘 다 과거지만 여러분이 과거를 좀 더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는 다녔을 때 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냥 다닐 때 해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 케이팝에 대해서 어떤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, 잘 알고 있을 때 케이팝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. 그때 우리나라에서 케이팝이 유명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이다. 먼저 여러분 여기에서 유명해지다 그리고 알게 되다 두 가지를 같이 볼게요. 알다, 알다, 그 다음에 유명하다.
유명하다. 알다는 동사고 유명하다는 형용사예요. 자, 그러면 그냥 케이팝에 대해서 안다, 알아요 와 알게 되었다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? 그리고 유명하다, 유명해요 와 유명해져요, 유명해졌어요. 무엇이 다를까요? 자, 여러분 이거는 알다 동사 뒤에 게, 되다, 형용사 뒤에 아어지다. 이거는 어떤 변화, 변화를 이야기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아닌데 지금은 맞아요. 아니면 과거에는 맞는데 지금은 아니에요. 이런 변화를 이야기할 때는 동사 게 되다, 형용사 아어지다. 이 문법을 사용합니다. 그 다음에 뿐만 아니라, 이거는 A뿐만 아니라 B. 이 말은 A도 맞고 B도 맞고. 그쵸? 어. 아니면 A도 아니고 B도 아니고. 그러니까 그리고랑 뭐 와, 과랑 비슷한 뜻이에요. A와 B 모두. 멜로디가 참 좋을 뿐만 아니라 가사도 정말 좋다. 이 말은 멜로디도 참 좋고 가사도 참 좋다. 이런 말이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기 때문이다와 덕분이다. 한번 볼까요? 기 때문이다 그리고 덕분이다. 둘 다 이유를 이야기할 때 사용하는 건데요. 먼저 덕분이다는 좋은 이유예요. 좋은 이유. 케이팝 덕분이다. 이 말은 케이팝 때문에 좋은 일이 있다. 그래서 좋은 일 때문에 고마워요 라고 할 때는 덕분이다. 예를 들면 뭐 부모님 덕분에 아니면 선생님 덕분에 친구 덕분에 이렇게. 이거는 좋은 일에 대한 이유. 그쵸? 그런데 기 때문이다도 이유인데 이거는 좋은 거 그리고 안 좋은 거 둘 다예요. 둘 다. 그래서 좋은 것도 괜찮고 안 좋은 것도 괜찮은데 안 좋은 이유를 이야기할 때는 꼭 기 때문이다를 사용하고 덕분이다는 안 돼요. 어, 덕분이다는 항상 좋은 일. 알겠죠? 자, 이렇게 중요한 문법 몇 가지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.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올게요. 감사합니다.